윤석열 당선자의 인수위에서는 사월 사일에 국정과제 초안을 공개하겠다고 어, 그 이전에 브리핑을 했습니다. 그런데 사월 사일이 오기 전에 사월 삼일 한덕수 총리 후보 지명자가 사 대 국정과제를 발표해버렸습니다. 한덕수 지명자는 인수위에 의자가 없습니다. 그런데 그가 사 대 국정과제를 발표해버린 겁니다. 이것은 인수위에 개구멍이 났다는 증거가 됩니다. 또한 이것은 정치 초짜 윤석열의 리더십이 부재한 현실을 증명해 주는 겁니다. 결국 이러고 나서 다음 날인 사월 사일 국정과제 초안 공개, 이것이 무산됐습니다. 약속 이행을 못한 겁니다. 그리고 한 이야기가 오월 초까지 국정과제를 잘 준비하겠다. 자신들이 발표한 것을 번복했습니다. 인수위는 정부에서 하는 임무를 어떻게 할 것인지 익히고 파악하고 그리고 정부의 일을 어, 인수하는 그런 일을 합니다. 거기에서 중요한 국정과제 초안 발표, 사월 사일에도 완성안이 아니고 그저 초안이었습니다. 그래도 국민은 좋다 하고 기다렸는데 그것마저 완전히 어, 어겨버린 것입니다. 그리고 사월 칠일 인수위는 정부 조직 개편을 안 한다 하는 브리핑을 했습니다. 이것은 안철수 인수위원장이 어, 나와서 이야기도 하고 질문에 답변도 하고 그랬는데, 정부조직 개편 태스크포스의 팀장인 추경호 팀장도 분명하게 밝혔습니다. 이제 인수위에서 정부 조직 개편이라는 논의는 더 이상 없다.
완전히 손 뗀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안철수 위원장은 정부 조직 개편을 왜 인수위가 안 하는가, 거기에 대해서 설명을 합니다. 이런 정부 조직을 개편하고 하는 이런 문제는 그 인수위 기간, 그 짧은 기간 동안에 조급하게 결정을 하고 추진을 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 마치 어제는 없던 사람처럼 이야기를 합니다. 이거 하겠다고 매번 얼마나 큰 소리를 쳤습니까? 안철수 위원장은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이런 그 정부 조직 개편보다는 국내 국외의 경제 문제, 그리고 외교 안보의 엄중한 상황을 고려해 볼 때 민생 안정, 이런 국정 현안에 집중하는 게 바람직하다고 판단했다. 물론 조급하게 결정하고 추진하는 것은 당연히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어떻든 어, 이야기로 보건대 지금 엄중한 상황이다. 그것을 깨달았다. 이렇게 말을 하는데 정말 엄중한 상황인 것을 깨달았으면 청와대 용산 이전 그거부터 그만두어야 하는 겁니다. 이것은 평지풍파를 일으킨 것이다. 어, 윤석열 당선자가 당선자 신분으로 있는, 그래서 마냥 어리광을 받아줄 수도 있는 이 시기에 국민이 지지하지 않는다. 이런 수치가 계속 올라가고 있는 것은 바로 이런 평지풍파를 일으킨 것이 아주 어, 주 요인이다 하는 것을 깨달아야 하는 겁니다. 안철수 위원장은 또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정부 조직 개편 문제는 야당은 물론 각계각층의 다양한 견해가 있을 수 있다. 이게 사월 칠일에 한 이야기인데 도대체 야당은 어디를 가리키는 것인지, 아직은 당선자 신분인 윤석열, 그를 추천한 국민의힘은 여당이 아니고 야당인데 뭐 이런 부분도 있습니다.
아무튼 각계각층은 서로 다른 생각을 하고 있다. 이 정도로 넘어갑시다. 그래서 새 정부는 시급한 민생 현안을 최우선적으로 챙기면서 국정 운영 과정에서의 운영 경험을 바탕으로 공청회 등 다양한 의견을 수렴할 것이다. 이 내용은 좀 정확히 파악을 해봅시다. 정부 조직 개편을 윤석열 당선자가 하겠다고 했습니다. 이게 이제 선거 때부터 했고, 그 다음에 선거 끝나고 나서 인수위가 출범하고 나서도 계속 이 일을 하겠다고 했습니다. 그것을 사월 칠일에 이르러서 그걸 안 하겠다. 안 하는 게 옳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이걸 하려고 했는데 못하게 됐다. 죄송하다. 이런 게 아니고, 아니 우리는 더 나은 선택을 했다. 이런 식으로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정부 조직 개편은 민주당하고 의논해서 했습니까? 그게 아니고 윤석열 후보가 나는 이렇게 하겠다 그랬던 것 아닙니까? 그런데 지금 하는 이야기가 민주당 얘기도 들어봐야 되고 각계각층의 이야기도 들어봐야 되고, 또 우리는 민생 현안이 가장 시급하기 때문에 그거 먼저 챙기고, 그리고 그런 거 챙기면서 국정 운영을 해 나가면서 국정 운영을 얼만큼 하면 운영 경험이 생깁니까? 국정 운영을 좀 해 나가면서 이 경험이 쌓이면 경험을 바탕으로 삼아서 그때 가서 공청회를 하겠다. 결국 전 국민이 어떻게 생각하는지, 뭐 부분 부분 의견이 다르겠죠. 근데 그것을 공청회를 통해서 의견 수렴을 하겠답니다. 운영 경험을 바탕으로 공청회를 하겠다. 그러니까 정부 조직 개편안이라는 것은 이때까지는 없는 것이죠. 국정 운영 경험이 쌓일 때까지는 정부 조직 개편의 그 계획표도 없다는 겁니다. 그 이야기를 한 겁니다. 그러면 이게 무슨 뜻인가? 어, 이 새 정부라고 했으니까 오월 십일까지는 이제 가만히 있겠다는 겁니다. 추경호 팀장이 그 논의는 이제 안 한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오월 십일까지 정부 조직 개편, 어, 또 그 정부 조직법 이런 거는 이제 완전히 손 떼겠다, 덮어서 치우겠다.
그 다음에 이제 오월 십일에 윤석열이 임기 개시를 하고 나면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 개편안이 없으니까 문재인, 문재인 대통령의 그 정부 조직을 그대로 끌고 가겠죠. 그래서 지금 그대로 문재인 정부 조직 그대로 운영을 하겠다. 그렇게 그걸 운영을 하면서 경험을 쌓겠다. 이렇게 말을 한 겁니다. 그 경험이 쌓이면 그때 가서 공청회를 하겠다. 하여튼 그런 내용입니다. 그러면 좋습니다. 그렇다면 대통령 집무실을 용산으로 이전한다고 하는 거, 이 정부 조직 개편 문제보다 훨씬 더 충격파를, 그 우리나라에 충격파를 내보낸 겁니다. 관저를 한남동으로 이전한다. 그러면 그 아침 저녁으로 계속 국민들에게 불편을 끼치는 겁니다. 청와대 들어가서 얌전히 있으면 조용할 것을. 그러면 그 문제도 바로 이 정부 조직 개편 문제하고 같은 방식으로 재정리를 해야 옳지 않겠습니까? 일단 청와대 들어가서 살아보고 그리고 경험을 쌓은 다음에 그 다음에 그 경험을 바탕으로 공청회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추진을 하는 것이 옳다. 이번 이야기한 것처럼 일관성이 있어야 하니까 그것이 옳다고 판단을 합니다. 지금까지 내용을 보면은 결국 이렇습니다. 이것도 역시 윤석열 인수위는 문재인 정부 조직을 그대로 물려받는다. 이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것을 표현한 것이 선후가 있지 않습니까? 선조각 후 개편. 이게 무슨 뜻이냐? 선, 먼저 문재인 정부 조직 그대로 거기에 장관들을 임명하겠다. 뭐, 뭐를 없애겠다 이런 거 상관없이 문재인 정부 조직 그대로 물려받고 그 자리에 사람만 바꿔넣겠다. 우리 사람 넣을 사람들 있으니까. 후 개편. 이거는 이제 그냥 먼 미래의 희망사항입니다. 경험이 쌓이려면 뭐 일 년, 이 년 갈지 더 갈지 모르니까. 그러니까 지금 윤석열 정부라고 인수위 쪽에서 말을 하지 않습니까? 윤석열 정부는 그냥 문재인 정부 제이 기 이렇게 되는 겁니다. 문재인 정부의 제이 대 방주 윤석열 뭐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문재인 정부하고 똑같이 간다. 그럼 개편을 하기는 하겠다고 하는데 아직 개편안도 없고 개편해야 하는지도 모르겠고 하는 이야기를 어, 하는데, 그럼 왜 이렇게 됐는가 하니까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더불어민주당이 거대 야당인 상황에서 정부 조직 개편안을 국회에 내봤자 이게 통과가 되겠느냐. 안 될 거다. 그래서 선조각 후 개편으로 방향을 튼 것이다. 이제 이렇게 평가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 민주당이, 민주당 국회 의석이 백칠십이 석인 거 삼월에도 똑같았습니다. 그거 모르고 공약을 내놨습니까? 그거 모르고 있다가 이제서야 깨달은 겁니까? 어쨌든 깨달았다고 하니까 그나마 다행이다 싶기는 합니다. 안철수 위원장이 질의응답에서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여성가족부 장관도 우리가 지명할 거다. 지명한다. 그러면 여성가족부 폐지라는 것은 철회한 것이 맞습니다. 뭐 간단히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여성가족부라는 행정각부 중에 하나가 있는데 이걸 폐지하면 여성가족부가 없어집니다. 그러면 여성가족부의 장인 장관자리도 애초에 없는 것이죠. 장관자리가 부존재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장관을 임명한다는 것은 여성가족부라는 부를 계속 유지한다는 뜻입니다. 이 여성가족부를 폐지한다고 했다가 폐지하지 않는다고 했다가 대체 그 기구를 만든다고 했다가 하면서 어 상당히 그 지지층이 많이 울렁거렸습니다. 결국은 이제 폐지 안 한다고 한 겁니다. 그런데 안철수 위원장이 이 여성가족부 장관은 특수임무를 띠고 있다는 이야기를 해서 상당히 흥미로웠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겁니다. 오월 십일 이후에 윤석열이 오월에, 오월 십일에 취임을 하니까 오월 십일 이후에 윤석열 대통령이 임명하는 여성가족부 장관은 이 특수임무가 있습니다. 뭐냐 하면 여성가족부를 운영하면서 이 여성가족부에서 문제점이 무엇인지, 또 국민들을 위해서 나은 개편 방안이 있는 것인지 등의 임무를 맡게 된다. 그러니까 여성가족부 장관은 지금까지 여성가족부 장관이 하던 일 다 하고 그 다음에 여성가족부에 문제점이 있는지 알아보는 임무, 여성가족부에 문제점이 있다면 개선 방법을 알아보는 임무, 이런 임무를 더 띄는 그런 여성가족부 장관이 된다. 이렇게 설명을 한 겁니다. 어쨌든 여성가족부는 폐지를 이야기했던 것은 이제 번복했다고 봐야 하겠습니다. 그다음에 경제부총리 등 행정각부의 장을 이제 인선하고 발표하고 이런 걸 해야 하는데, 이제 거기에 대해서도 지금 제대로 일이 안 되고 있지 않습니까? 여기 그 부총리라는 말이 나와서 그런데, 부총리라고 하는 것은 정부 조직법에서 헌법에 반해서 설치한 그런 그 조직입니다. 어, 이 헌법은 헌법에 정하지 않은 것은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하라는 것은 하고 하지 말라는 것은 하지 않아야 하는 것이죠. 우리 헌법에 대통령은 규정하고 부통령은 규정하지 않았는데, 이런 논리라면 총리를 놔두고 부총리를 마음대로 정부 조직법에서 규정을 한다면 부통령도 규정을 해도 된다는 이야기가 나오지 않겠습니까? 현재 부총리가 둘이 있는데 이것은 총리와 그 어깨를 나란히 하는 부총리가 아니고 아예 그냥 호칭을 정부 조직법에서 그렇게 정한 것이고, 결국은 그런 의미에서 대통령의 권한을 확장하는 정부 조직법이다. 이렇게 봐야 하는 겁니다. 부총리 제도는 어, 폐지하는 것이 옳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그 이제 어, 행정각부의 장을 어떻게 그 지명을 할 것인가, 언제 정해서 발표를 할 것인가, 여기에 대해서 안철수 위원장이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우리의 원칙은 변함이 없다. 그래서 아, 원칙이 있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될 텐데 원칙이 이겁니다. 가능한 빠른 시간 내에 중요한 순서대로 인선하겠다. 이게 원칙이랍니다. 가능한 빠른 시간 내에 중요한 순서대로 인선하겠다. 그 다음에 그러면 언제 하느냐 이러니까 날짜는 확실하게 말하기 힘들다. 워낙 엄밀하게 여러 가지 검증과 또 그, 어, 인재들의 능력에 대한 부분들을 거쳐서 우리나라를 위한 최선의 인재를 등용할 생각이다. 아마도 안 봤지만 이 말을 할 때, 어, 안철수 위원장의 그 눈이 초점 없이 허공을 헤매지 않았을까, 뭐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 뭐 원칙 같지 않은 원칙이 있는데 실행은 불확실하다, 이런 말을 한 겁니다. 지금 보면 윤석열 인수위, 그 다음에 윤석열 직속기관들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항상 정말 그 안정감 없이 뭐 미친 듯이 주위 눈치를 살핍니다. 그러면서 plan B도 준비했습니다. plan C도 준비했습니다. 이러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상대방 눈치를 보면서 어느 카드를 내밀면 오케이를 할까, 들어줄까 하는 그, 그 눈치 싸움에 골몰하고 있는 것이고, 그러다 보니 항상 날짜를 특정하지 못하는 겁니다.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윤석열에게는 plan B와 plan C는 있어도 plan A가 없다 라고 하는 점입니다. 윤석열 인수위 지금 하나하나 손 떼고 어, 포기하고 이러고 있는데, 차라리 처음부터 이런 인수위를 설치하지 않았으면 어떨까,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그러면 이제 이런 제목이 떴을 겁니다. 윤석열 당선자 인수위 없이 출발.
전례 없는 당선자 뭐 이렇게 뜨지 않았겠습니까? 근데 전례는 있습니다. 인수위 없이 출발을 했으면 문재인 보궐 대통령하고 아주 판박이가 될 수 있었을 텐데 좋은 기회를 놓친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 보면은 처음에 정말 모두들 초짜다. 아무도 제대로 아는 사람들이 없고 또 이상하게도 이전 대통령의 그 인수위에서 같이 일을 한 경험이 있는 사람들도 이렇게 잘못 가고 있는데 이걸 바로잡는 사람이 없었다. 그걸 보면 오히려 실무를 할 수 있는 사람들에게는 언로가 막혀 있었다. 그들의 말은 듣지도 않고 이 실무를 모르는 자들이 이걸 전행했구나. 더구나 윤석열 당선자가 아무것도 모르면서 그저 아무거나 자기 원하는 대로 손가락만 가리키면 그거야 우리가 알 거 있냐. 밑에 사람이 알아서 해다 바치는 거지. 이런 이야기가 그 국민의힘 쪽에서 나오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윤석열 당선자는 이제 오월 십일이면 취임 선서를 하고 나면 정부의 대통령이 됩니다. 대통령은 뭐 하느냐? 행정 집행을 하는 자리입니다. 손가락질을 하는 자리가 아니고 실제로 일을 해야 합니다. 아, 물론 물건도 사들이고 돈을 쓸 수 있습니다. 돈을 쓰면 영수증을 첨부해서 어디에 얼만큼을 썼는지, 돈을 남겨도 돈이 부족해도 책임 추궁을 당하는 그런 자리입니다. 아, 물론 사기 전에 미리 허락도 받아야 합니다. 법적인 근거도 있어야 합니다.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제 개인 생활은 끝입니다. 사실상. 이런 윤석열 인수위가 좌충우돌 하다가 뭐 그간 그 얼마 안 되는 기간이라고 하더라도 뭐 경험을 쌓았다고 하고, 그래서 이거는 못하고 이거는 우리가 잘못 생각했고 이런 식으로 이제 물러서고 있는데, 그것도 방법은 방법이라고 봅니다. 가장 중요한 문제는 이제 윤석열 당선자 정말 하루라도 한 시간이라도 더 일찍 용산 이전을 백지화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출구 전략에 솜씨를 보여주는 것도 오케이라는 말입니다. 그러니 국가 안보 때문에 도저히 용산 못 간다. 어두운 경제 전망을 생각하면, 아, 그리고 또 코로나, 어, 때문에 생명을 잃는 국민도 많아지고 있는데 내가 이렇게 돈을 쓸 수 있느냐. 관저 리모델링 하는데 이십오억이나 쓰다니 그런 간큰 짓을 할 수 있느냐. 뭐 이런 것들을 찾아내서 그래서 용산 이전을 백지화하는 것이 그게 현명한 그런 태도다. 이렇게 봅니다. 지금까지 리걸마인드 연구소였습니다.